둘, 셋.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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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됐어, 갔다 오자 이제.
꼼대 파워.
구경 한번 하고 가게. 엄마도 앉아. 너네들 쉬어.
온도가 좀.
아마 신발 신고 올라가지 마세요.
문을 닫고 가야지.
아니, 하랑이 얼굴 안 나와 그러면.
녹아내려 이유.
좋아해.
근데 나 그런 적 있어.
꼬불고기.
떡갈비에 고기만 먹고 떡만 남겨놓고 밥이랑 떡이랑 같이 먹는데.
그리고 뭐 샐러드랑 그리고 김치. 그리고 시리얼.
나 뼈 같은 건 줄 알았는데.
토스트 있어?
빵.
토스트.
나 구웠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view가 좋지? 잘 먹네 화음이. 빨리 들어가. 응.
몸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아래 허리부터 척 됩니다. 그때 주의를 몸에 두면 굽은 등이 있다면 펴려고 하면 되고 어깨 긴장이 들이마시고 돌아옵니다. 자, 손가락.
나 양반다리 좀 묻어잖아.
나도 그래서 내가 요가 아니 이걸 말이야. 이거를 끼고 근데 음미하잖아.
경치 좋네.
여기 풍경 너무 좋다.
응. 그러니까 영상이야.
재미있는
귀여운 표정, 곰돌이 표정. 곰돌이 표정.
나는 곰돌이 위에 아이스크림.
편하게 누워있어? 편하게 누워있어?
편하게 넣었어. 파란이라는 줄 알았어.
아, 여기 사진이 되게 잘 나온다. 예쁘게. 당신이 살찌는 이유? 화음. 곰돌이도 있고.
너무 좋다.
근데 누워있어. 누워있어, 좋네.
아, 나 저기 밑에 누워있을 거야.
응. 한칸 밑에. 재미지? 푸바오? 푸바오 인형도 있다.
어디?
여기. 여기 푸바오라고 써있어. 저 옷에. 팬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시 올라갈까? 라이브러리.
이것도 막 크진 않고. 알록달록 예쁘다.
화음이 갖다 줄래.
너 화면도 딴 거 잘 보고 있더만.
화음이 아무도 이런 거 화음이 진짜.
이상한 나라의 햄찌. 마인드크래프트. 참 좋네. 야, 너네 이거 앞에 요게 있어야 되는데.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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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도 가져가.
울라 샬라 샬라.
너도 가져가.
짜잔.
뭔가 만드는 척 해봐.
칼 되게 귀엽네.
오레오 이거 케이크.
응.
그리고 칼.
야, 와우, 와우.
어, 칼 보여줘봐.
이거는 어른들이 할 예정.
칼 보여줘봐. 칼 예쁘다.
클래식 카스테라.
작은 목소리.
그리고 얘는 그 칼에 케이크에 잼 바를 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이거?
할머니 할아버지 나왔다. 응.
딸기 우유.
응.
얘는 그렇게 위험해 보진 않고. 얘가 칼.
이거 빵. 앞에 가봅시다.
혹시 위생장갑 작은 거는 더 없어요?
더 드릴게요. 잠시만요. 예.
컴포 장갑 필요해. 아, 장갑 엄마 갖고 와, 그럴 거면.
가져가.
됐어? 끝? 빨리 찍어 그냥 보자.
하나 뺐어. 왜 뺐어? 누가 뺐다고?
네가 뺀 거야. 네가 막 해가지고.
카드.
야, 야, 지금. 완성품. 마마 이거 한번 들어줘. 마마 이거 한번 들어줘. 완성품. 맛있게 먹어주세요. 잘해. 해야지.
나는 뭐해?
너 옆에서 같이 봐줘.
음이 오레오 까는 거.
잡아줘. 다음에 이거 크림 짜는 거. 크림 여기 자.
어떻게 아니, 이상하게 이걸 못 잘.
하마 그거 근데 체온으로 만지고 있으면 녹아.
직선으로.
너무너무 사실은 남은 거 먹어야지. 일자로.
너무 크지 않게. 오히려 작은 게 나아.
그래, 잘한다.
잘했어.
남은 거 내가 먹을래. 우리 반.
아니, 먹어도 돼요?
야, 딱 맞아. 먹어도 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다음. 크림.
오레오.
아, 오레오인가?
저거 하나 따주라. 잠깐만. 오레오레로 판마 너 이거 해야 돼.
반 잘라가지고 떼어.
먹느라고.
안 쪼개. 반으로 좀 쪼개줄래? 아, 야, 근데.
같이 하자, 같이. 누나랑 하랑이랑 같이 하자. 아야, 쪼개. 이렇게 쪼개도 예뻐. 괜찮아.
어떻게 쪼개도 다 예뻐.
하마, 칼 하지 마. 손으로 하지 마.
손으로, 손으로.
나 한 개야 쪼개줘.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 빰 입에 뭐가 이렇게 가득 들어있어?
카스테라. 언니, 나 하나는 못 해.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와서
하야, 괜찮아. 동생이 짤 수 있어. 위에서 짜서 네가 위에 마무리하면 돼.
한번 해보라. 응.
그렇지.
팍팍 짜, 팍팍.
그렇지.
팍팍 짜.
잘한다.
눌러달라고 아까 했는데 일어서세요.
뒤를 꼬아서 누르기.
일어서는 게 더 나을 겁니다. 높이가
나 넣어볼래, 이따가.
뒤편을 이런 식으로 감싸주고요. 이쪽도 같이 위를 같이 잡아줘요. 같이 누르는 겁니다.
그.
우, 잘 나온다.
그러네. 확확 나오네.
이런 식으로 꾸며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쭉 해서 가면 되고 어느 정도 쓰시면 계속 꼬아주세요. 뒤편.
하면 해봐.
음.
잘하네.
이렇게 하고 난 꽃같이 이렇게.
여기는 위에가 아니야. 꾸밀 필요가 없어.
하나 이거.
아, 아니.
화미 연습하라 그래. 위에 연습.
이렇게 짝짝 이렇게. 나 조금만 먹어보고 싶어.
이거 뿌리는 거야.
아니, 여기 평평하게 한대, 화랑이가.
아니, 짝짝짝. 엄마, 나 이거 조금만 더 먹어보고 싶어.
평평하게 한 다음에 하이나가
여기 있는 거 손으로 꼭 찍어 먹어.
하이나 거의 아무것도 안
언니, 나 이거 딱 한 번만 먹어보고 싶어.
아, 응.
<laughs> 많이도 가져간다.
됐어, 이건 놓고. 아이고.
하랑이도 좀 하게 해줘.
자, 화랑이 해.
하랑이 짜봐. 하랑아, 아까 선생님이 끝에 근데 짜줘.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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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잘했어. 네.
옳지. 누나가 좀 평평하게 해줘.
크림이 우유 맛인데?
아니, 내가?
어렵네. 생각보다. 너 빵에 무슨 크림이나 먹어라. <laughs> 이거, 이런 거 먹어.
나나나나나나나.
됐어. 이제 이거 오레오 가루 할까?
응. 누나 해보라 그래, 이제.
내가?
응.
다음에도 조금 해볼래.
응. 어, 많다, 되게 가루. 화미 좀 해보라 해. 빨리 좀 넣어봐.
조금만.
응. 어차피 누나가 위에다가 또 크림 뿌릴 거니까. 다 뿌릴 거 아니냐, 화야?
아니, 다 뿌리면 안 돼. 위에 덮어야 돼, 연아.
아, 그래?
위에 데코할 때 또 뿌리려고.
이렇게나 많이? 오, 화이는 확실히 잘하네.
예전에 화이 그 거울에 폼 짜던 거 생각난다.
뭐래?
<laughs> 기억나지?
어, 어, 어?
야, 이거 뚜껑 닫히냐? 그렇게 많이 올라가.
안 닫아도 돼. 어, 이거 뭐 개구리 같다, 약간.
개구리 아니야, 곰이야.
곰이야?
화이 일로 와봐. 여기다가.
아빠 사진도 찍어서 다음에 카톡으로 보내줘야 돼.
알았어, 개굴.
개구리 아니라고.
개구리 아니라니까.
얘들아, 너, 곰, 곰돌이.
작은 목소리, 작은 목소리.
잘했어.
바로 먹기.
하랑아, 하랑아.
자, 기다려봐.
이거 이제 치울 거야.
이제 사진 한 번만 찍어줄게, 얘들아. 힘들게 만든 거니까.
진짜 맛있다.
하랑이도 먹어봐.
나는 집게발 주세요. 집게발 먹어야지.
제발.
이거 통
언니, 나 이거 건포도
집게발.
밑에 거랑 같이 줘. 다 흘리니까.
먹을래.
눈알이 없다.
이거 통째로 줘.
응.
다 대고 먹어, 바닥에.
검수. 기다려봐, 나 건포도 가져갈래.
쟁글스 옆으로 이동하네.
건포도.
너 버섯이랑 똑같은 거야, 화이.
야, 이미 거의 다 먹었어. 빨리 안 먹으면 없어.
이마에 막 생크림을 묻히고.
어. <laughs>
아이고, 우리 힘 좀 봐라.
여기 앉아.
엄마 잠깐만.
스탬프 투어.
나 이거 이런 식으로
빨리 찍어.
여기 사진 보고 추리했다?
잘했어.
사진 보고 요거 학 보고 어디 있지?
응. 잘 찍었어. 저쪽 뒤에 포토존 가보자.
뭔가 이상한 걸 쓰려고 하면은 내가 뭘 먹고 있는
와, 높은 산이다. 깊은 산이야. 침침.
거야.
가자. 여기 저 앞에 가봐. 여기도 저 포토존.
7번.
저기 맨 꼭대기에 있는 저기가 제일 볼만하겠다. 그렇지 않냐? 저기.
엄마 이거
다 찍었어? 사진을 좀 뽑아준다고.
아까 얘기해줬네.
어.
어때?
화면 벌써 2개나 모았어? 5개 남았네? 우리 저기 인증샷 하는데 가보자.
하는 거 있잖아. 거기 있는 바위.
예.
저기 기억나?
예. 기억이 나? 뭔데, 저게?
아니 저거 우리 술래잡기 할 때 화음이 술래잡기 삐글삐글 돌면서 화음이 놀렸다고.
그래?
야, 그렇게.
야, 여보야, 여기 족욕하는데 어디냐?
응, 기억나.
있어? 가보자. 다음 꼬꼬.
여기
어디가 족?